네, 여러분, 오늘은 오늘은 다시 돌아온 치팅 먹방이고요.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진짜 좋아하는 마카롱을 한 번도 안 먹었어요, 이때까지. 근데 오늘 제가 진짜 거국적인 마음을 먹고
신났네 아주. 음.
음! 음, 근데
초코가 너무 맛있는데?
나한테 꼬끄가 너무 쫀득함이 없어.
그래서 난 너무 좋은데? 이 정도면? 아. 이렇게 마카롱 조립해서 먹는 시스템?
음!
음.
비싼 값 하네요.
맛있다.
이거 먹어볼까?
이거 먼저 먹자.
이거? 아마도 티라미수?
야, 쫀득하다.
고구마 치즈케이크였나봐.
그런가 보다.
음!
음. 되게 고구마다. <laughs>
음!
이거 괜찮은데? 별로 안 달아서 맛있다.
음!
어?
맛있는데요?
이걸 이렇게 하는 거 같아? 이렇게 반 가르는 것 같아?
그렇게 가르... 왜?
이렇게 이거는 가운데 밖에 없잖아.
아, 어.
알았어, 알았어.
마카롱 그건 아니지.
아,
그래, 이렇게 자르기 힘들어야 맛있어.
가운데 저 필링이 들어있었어.
야, 정확하게 내가 이쪽에만 이거 여기 없어.
너무 있는데? 되게 있거든? 누가 봐도 있거든?
아니야. 친구야, 내가 샀잖아.
아, 내가 안 고맙다고 안 했잖아.
아, 고마움이 있구나.
고마워. 그럼 고마운데 그건 별개인 거지.
아, 고, 어, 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, 내가 미안해. 내가 사갈게.
아니, 사람이 있는 건 별개인 거지.
아, 알겠다고. 음.
맛있어?
야. 음.
음. 음.
와, 이거 진짜 마- 내가 먹어본 크림 브륄레 중에 제일 맛있어.
찐 크림 브륄레 맛이야.
응.
음.
원래 크림 브륄레라고 하고 그냥 바닐라의 달고나 맛만 나는 게 있는데 여기는 진짜 그 계란 푸딩 맛이 그대로 나면서 너무 맛있는데?
맞아, 맞아. 음. 음.
조금만 먹어볼래? 영 아니야?
내가 뽀또 맛 시도했다가 실패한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. 그래서 그냥 뽀또 맛을 싫어해, 마카롱.
음,
왜냐면 원래 뽀또 아- 과자도 안 좋아하거든.
음, 난 너무 좋아.
너무 맛있어?
음,
그 크림, 그 크림, 아니 그 치즈케이크만 내가 세배 먹을 수는 있어.
음, 그건 안 돼.
핵 얌생이처럼.
음, 음. 아, 치즈 맛 진짜 진하다.
내가 무슨 말이 있겠냐마는. 뚜루룬 뚠뚠 뚜른 뚜루뚜루뚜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. 안 받아. 여보세요? 네, 그, 저 방금.
난 역시나 치즈볼부터.
아, 웃겨라. 나도. 아싸, 두 개. 턱살. 비에이치씨가 또 턱살이 맛있거든.
음, 피자 맛이 나. 수미야, 덕분에 잘 먹고 있어.
자.
늘어나는 법이 없어.
근데 그래도 맛있잖아.
응,
치즈볼은 약간 마약이야.
응,
내, 내 최애, 너 최애 치킨 뭐야? 뿌링클이야? 아니잖아.
응. 근데 뭔가 후라이드가 제일 맛있는 것 같긴 해. 비비큐, 황금올리브.
응. 나도.
음,
맛있나?
맛있다, 이거.
말을 해라.
양념에 범벅이 돼 있는데 좀 바삭, 바삭해.
음.
응.
나 지금 양념 범벅이 안 돼 있어. 그냥 다이어트 닭가슴살 먹는 느낌이야, 이 정도 되면, 이쯤 되면.
이게 소스가 너무 커서 그런가? 아, 크, 크기가 커서 그런가?
그런가? 너무, 너무 안 배네, 소스가. 아, 그리고 약간 그 퍽살이 특히 뭔가 그 튀김옷이 얇은 것 같아, 전체적으로 다.
음, 뭐야, 너.
괜찮아.
괜찮아 보이긴 한다.
왜 물었어?
이거 먹어봐.
음. 어, 근데 진짜 바삭바삭하다.
그지?
음. 음. 맛있네. 여기 아주 맛있네.
그지? 맛있다. 뿌링클은 이거 먹기도 전에 질렸거든.
음. 근데 뭐 이거 다, 쉽, 다 쉽지 않지 않아. <laughs> 이럴까봐 내가 말 못했다는 거야.
이곳이 복지살. 왜?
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.
아, 그래? 아,
자, 이제 자르고 자체 편집, 자체 음성화하고. 어때, 맛있어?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살.
응?
아, 나 진짜 싫어. 난 차라리 다리가 이거보다 나은 것 같아.
아니.
괜찮아요.
알겠어요.
다 사람 사는 거 다들 모르는 것도 아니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좀 <laughs> 올려주세요.
아니, 안 돼, 안 돼. 내가 더 급해.
<laughs>
난 하겐다즈 설빙이 있는 줄 몰랐잖아.
그러게. 뭐야? 하회탈이야? 음.
음, <laughs> 맛있지?
음. 어, 호전에 약간 팔찌 갖고 싶더라고.
알겠으니까 좀 찍어줄래?
팔찌 갖고 싶어가지고 팔찌 하나 살까봐. 무슨 일이야? 아, 내가 못 먹게? 응. 이거 치즈케이크 너무 맛있어.
음.
너무 내 스타일이야. 이거 메론도 어머니 너무 감사드려요. 덕분에.
음, 음. 근데 약간 왜 쫀득하다는지 알겠다.
아, 바로?
약간 호두마루에서는 느껴지지 않은 그런 느낌?
음! 밀도라고.
어, 근데 내가 먹은 게 방금 치즈케이크인지 아이스크림인지 모르겠어. <laughs>
근데 아이스크림이 한 덩이 정도는 더 들어있어야 될 것 같은데, 그치?
딱 그 생각하고 있었어.
이게, 어,
빈약해. 어, 소영이랑 나는 오빠가 괜찮고. 뭐야? <laughs>
이거는 내 입에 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.
그치, 그치.
<laughs> 아니, 유진아. 아니, 그니까. 이게 그런 거야. 아니, 시도라도 해보던가.
아니, 아까 다 했잖아. <laughs> 야, 이건 이거면 안 된다. 너 안 한 분들이.
망고가 막 그렇게 맛있는 망고가 아니다, 그지?
나도 그래서 금방 일찍 그만뒀잖아. 근데 너 그런 것처럼 너무 잘 먹었는데?
그러니까 그렇게 맛있는 망고가 아닌 거지. 맛이 없는 망고는 아니었던 거지.
음, 그치, 그치.
요게 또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먹으려고요. 음. 어, 이 집 마카롱 너무 잘하신다. 전 마카롱이 꼬끄가 쫀득쫀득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꽝꽝 얼려놨을 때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밤이 좀 <laughs> 많이 얼었네. 네, 여러분. 제가 원래 치팅을 하루에 끝내잖아요. 근데 아니 그 삼성빵집이 삼 번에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 어제 이제 치팅을 조금 덜하고 오늘 이제 학교 가면서 갔다가 오는 길에 삼 번에 들러서 이제 삼성빵집을 사서 이제 먹어야 되겠다 했는데 아니, 삼성빵집이 사라졌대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다른 곳이 뭐 유명한 거 근처에 있길래 한 십 분인가 걸어서 또 갔어요. 근데 거기가 휴무인 거예요. 그래서 또 이십 분을 걸어서 그래도 이왕 삼 번에 내린 거 삼 번에 있는 걸 먹어야겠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버터를, 버터 향이 음, 그, 이것도 주시더라고요. 버터가 진짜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. 제가 이거 두 개는 F에 돌렸거든요.
뭐야? 우유랑 너무 잘 어울리는 빵인 것 같아요. 진짜 맛있는데 뭔가 버터 맛보다 과일잼? 이런 맛이 되게 좀 강하게 느껴지거든요. 그 맛이 조금 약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약해도 그래도 맛있어요. 몽블랑이 이렇게 원래 부드러운 빵이에요? 완전 폭신폭신폭신하고 그니까 페스츄리 특유의 질깃함이 없진 않은데 되게 촉촉해요. 음! 아, 여기 빵 진짜 잘하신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제가 만동제과 마늘바게트도 먹어봤잖아요. 근데 조금 차이점은 만동제과는 그 이 안에 마늘이 그냥, 그러니까 마, 마늘과 빵의 비율을 따졌을 때 그냥 마늘에 빵이 이제 살짝 얹혀가는 정도거든요. 얘는 빵과 마늘이 딱 반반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빵 식감이랑 그런 빵 바게트 특유의 쫀득함도 있고, 그리고 마늘 특유의 그런 단맛이랑 그런 매력적인 맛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충분히 맛있어요. 근데 제 취향은 만동제과가 더 맛있긴 한데 이것도 맛있습니다. <laughs> 막 저처럼 진짜 크림 왕! 막 빵이 막 으흑 절여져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, 분명히. 빵과 그런 충전물의 그 조화를 굉장히 따지는 분들은 이 빵이 더 오히려 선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.
네. <laughs> 여러분, 이틀에 걸친 치팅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, 저는 이제 네, 다시 열심히 건강하게 관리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소중한 치팅을 함께 해주시고 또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에 다이어트 브이로그로 또 봐요, 우리.